안녕하세요. 여러분과 같이 논술을 준비하는 모두의 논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한테 메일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서 좀 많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점이 뭐냐면, 자기소개서 그리고 논술, 시험 많이 봤는데 떨어진다. 왜 떨어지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 어, 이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스펙만을 보는 것 같다. 뭐 그런 의견이 좀 많았습니다. 그런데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게 생각은 좀 해봐야 돼요. 이걸 이제 지원자의 분포도라고 봤을 때 여기에서 대략 이 정도의 비율은요, 자기소개서, 자소서라고 하죠, 보통. 그리고 논술, 답안지, 이건 결과물이에요. 여기에서요, 회사 혹은 기업이 기본적으로 듣고 싶어하는 그 취지가 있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떨어지는 비율이 대략 사십 퍼센트의 비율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이제 담당자였고 실무자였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지원자들이 뭐 기본적으로 자기소개서도 여러분들한테 무엇을 쓰라고 요구를 하잖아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걸 볼까요? 자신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앞으로 우리 기업에 어떻게 방향의 그 인재로서 활약할 것인지 계획을 설명하시오. 뭐 이렇게 이제 자기소개서의 항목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구성, 그러니까 답안지에는 어떤 내용이 써 있어야 되냐면, 장점은 무엇이고 단점은 무엇이고 내 장단점이 이러하니 이 회사의 어떤 방향과 일치함으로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할 것이다. 이런 구조가 돼야 돼요. 그런데 보통 답안지의 그 사십 퍼센트의 비율을 보면, 아, 이게 기본 답안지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정도가 장점입니다. 이 정도가 단점이고요. 이 방향성은 잘 모르겠으니 알아서 읽어주세요. 이런 답안지, 즉 자기소개서가 굉장히 많아요. 자, 장점을 단점을 분석하고, 자, 분석하고가 있으면은 어떠한 사례를 통해서 이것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으므로 이것이 장점이다 라든지, 아니면 장점이다 그리고 부연 설명이 있던지, 이 구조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그런데 이 구조를 따르지 못하는 분들이 반에 가까운 비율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단점은 사실은 단점이 아닌 내용을 쓰기도 합니다.
이게 뭐 업무가 너무 익숙하다, 혹은 뭐 업무 능력, 처리 능력이 빠르다, 그리고 뭐 융합 혹은 뭐 소통을 너무 잘한다, 이게 오히려 단점이 된다. 이건 단점이 아니죠. 장점이에요. 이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내 스스로가 생각할 때 나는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저렇게 볼 수도 있으니까 왠지 장점처럼 보이기 위해서 쓰기 때문에 좋은 배점이 나가지 않는 겁니다. 답안지도 마찬가지예요. 논술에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저도 물론 회사가 지원자에게 어떤 답안지를 썼으니까 어, 여기 지원자의 점수는 몇 점이고 어느 부분에서 감점을 당했으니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써라, 이렇게 요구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런 회사가 많지 않죠. 거의 없죠. 지금은 없습니다. 그냥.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술 전형에서 합격을 하는 분들은요, 공통점이 있어요. 자, 통사구조를 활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 통사구조 일, 이, 삼, 뭐 정의, 동향, 분석 이런 형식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동향, 근거, 이유, 이 통사구조를 여러 번 반복하는 분들이 합격을 계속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연습을 하실 때 그 연습의 질이 방향에 맞느냐 틀리느냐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논술에서 떨어지는 이유는 첫 번째가 바로 비교와 분석을 못 해봤기 때문에 떨어지는 겁니다. 보통 여러분 논술을 어떻게 준비하세요? 어, 뭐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죠. 혼자 한다. 혼자 하는데 여러 번 써본다. 두 번째, 스터디를 한다. 세 번째, 어, 지인한테 한번 보여준다. 이 정도도 그래도 좀 나은 편인데 혼자 여러 번 써보고 그냥 실제로 시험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면 이 혼자가 완전히 혼자는 아니죠. 어디에선가 소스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든 어디든 간에 이렇게 소스를 찾아보고 실제 답안은 어 별로 없네. 그러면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거를 바탕으로 연습을 하시잖아요. 그런데요, 이 답안지가요, 진짜 옛날 답안지가 많아요. 제가 그 작년에 그 휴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짜 한 삼 개월 동안 거의 모든 개인 시간을 투자해서 제가 책을 쓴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십, 이십일, 이십이에 적용할 수 있는 답안지를 여러분들이 봐야지, 막 이천십사 년 답안지를 이십일 년에 시험을 보면서 연습을 하고 계시고, 그런데 십사 년, 십오 년은 완전히 다른 문제 형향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게 비교 분석의 대상 자체가 잘못됐거나, 이게 비교 분석의 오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쓴 글을 다른 사람이 봤을 때, 혹은 인사 담당자가 봤을 때, 아니면 실제로 회사에서 인재를 한번 뽑아본, 그러니까 채용해 본 사람이 그래도 조금 조언을 해줘야 되는데 그 소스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못 쓰는 게 아니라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그 방향은요, 제일 좋은 건 스스로가 보는 눈이 채점자의 기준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기르시거나, 아니라면 적어도 지인 중 아니면은 선배 중 후배 중 자기보다 먼저 취업한 사람이 답안지를 썼다면 이 친구는 잘 쓸 것 같다라고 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서는 이메일을 받고 첨삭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많이 활용하세요. 그냥 제가 해드릴게요. 그 제 이메일은 그 홈에서도 있긴 있겠지만 여기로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떤 답안지를 썼고, 이거는 회사에서는 대략 어느 어느 부분에서 감점을 받을 수밖에 없으므로 몇 점 정도 형성이 되겠습니다 까지는 제가 피드백을 좀 해드릴게요. 이건 무조건 취업논술, 승진논술은요, 먼저 가본 사람 혹은 이걸 내본 사람, 채점해본 사람 혹은 채용의 일반적인 기준으로 평가할 수 있는 사람이 조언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논술 연습은요, 내 방향이 맞는지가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그러다 보니 비교 분석을 잘 하셔야 돼요. 특히 스터디도 마찬가지지만 논술에서 제일 계속 떨어지는 이유는 기준 자체가 틀렸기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두 번째로 스터디 오류인데요. 자, 일단 스터디 여러분 많이 하시죠? 취업 혹은 승진 스터디는 정말 많이 하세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요, 스터디가 정말 굉장히 건넘고 있다 혹은 겉돌고 있다라는 인, 그 인상이 굉장히 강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자, 일단은 스터디에는요, 누가 필요하냐면 전문가 한 명이 필요해요. 그런데 진짜로 논술에 대해서 첨삭을 해주는 전문가가 아니라도 실제로 논술이라고 하는 형태를 통해서 합격을 해본 분이 한 분쯤 있으면 차라리 밥을 사드리더라도 이분을 영입을 하세요. 왜냐하면 이 분은 완전 고득점의 기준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한번 해본 사람이 아, 이 부분만큼은 이렇게 쓰면 안 돼. 왜냐하면 경향과, 그러니까 최근의 경향과 쓰는 방향 자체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분들은 반드시 필요해요. 이것도 역시 스터디를 하는 경우에 A와 B와 C라고 하는 스터디 원이 있는데 한전을 준비하시고 뭐 X를 준비하시고 Y를 준비하시잖아요. 그럼 이 세 개의 문제 성향이 다를 경우는 이 스터디는 잘못 짜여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이 상태에서 연습을 하시다가 한 육 개월쯤 지났는데 효과가 별로 없다거나 아니면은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시험을 보는데 필요하다거나 아니면은 승진을 하려고 했는데 취업하는 분과 같이 연습하시다가 두 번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해 만나거나, 저는 거의 이런 상황에서 만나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그런데 자, 스터디력이 이분은 일 년, 이분은 육 개월, 이분은 삼 년이라고 하더라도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의 동향에 맞춘 답안지를 쓰는 방법을 다 모르세요. 자, 첫 번째, 제가 블로그 연동해놨으니까 여기로 문, 그 문의 메일을 주시거나 요분, 요, 요, 요분, 요분. 자, 논술에 합격하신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은 그 가족도 괜찮아요. 그 부모님이나 아니면 친척분 중에 그래도 회사력이 좀 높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어른이죠, 어른. 어른한테 제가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볼까 하는데, 아이고 창피하게 뭐야. 창피하셔서 못 보여드린다. 그럼 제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 이 부분은 어떻게 틀렸다, 이 부분은 어떻게 잘못된 기준을 가지고 있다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좀 활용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기본적으로 이십일 년의 동향 자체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만나는 분들, 이제 저랑 이제 상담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어떤 분들이 있냐면, 이 이십일 년의 동향을 물어보면서 문제를 보여주세요. 문제를 보여주시는데 제시문이 없어요. 그런데 이 회사가 제시문을 항상 물어보는 회사예요. 제시문과 문제가 있으면은 이 두 개가 같이 한 세트인데, 요 한 세트는 빠지고 요 세트만 가지고 오셔서 여기에서 문제의 답안지를 쓰잖아요. 그럼 얘랑은 완전 다른 답안이에요. 그러니까 모범 답안이 있어요. 논술은 모범 답안이 있는데 이 답안을 구현해야 되는데 제시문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조차 모르는 분들도 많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으면서 이 문제만 갖고 오는 분들도 계시고, 아예 그냥 문제 제시문 다 없이 답안지만 보여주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이 세 개가 같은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회 동향은요, 기본적으로 문제만 있는 경우는요, 문제가 굉장히 구체적일 거예요. 그리고 답안지도 역시 구체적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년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이 혹은 승진을 준비하시는 분이 십이 년, 십사 년의 답안지를 구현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인터넷에서 답안지, 예시 답안 그리고 문제를 구현하셔서 그거를 여러 번 연습하신 분이에요. 이분 정말 힘들어요, 취업하기가. 왜냐하면 이때의 기준은요, 완전 필력의 답안지 평가 기준이 있었어요. 그런데 십오 년이 약간 지각 변동이 일어나거든요. 이때는 회사가 수험자에게 어떠어떠한 기준과 제한을 보여주고 그 틀 안에서 쓰는 답안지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십오 년에 시작된 게 이제 점점점 정착돼서 현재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의 동향이 거의 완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인사과가 두세 명밖에 없는 조그만 회사라도 적어도 그 흐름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답안이 있습니다. 답안이 있고 동향이 있어요. 논술도 유행이 있고 형식이 있는데 옛날의 형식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탈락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십일 년의 동향에 익숙해지시려면 분석과 논리력과 그리고 이것을 표현하는 능력을 연습하시고 거기 더하기 이 회사가 요구하는 형식을 따라 주셔야만 합격을 하실 수 있어요. 요즘에는 정말 어려워졌어요. 실제로 논술이. 여러분들이 힘든 것도 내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지금 굉장히 포괄적인 상황에서 아주 위기에 가까이 있는 이 코로나 시대에 적어도 작년과 비교했을 때, 재작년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축소된 인원을 채용 혹은 승진시키는 이런 환경에서 쓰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데 그만큼 이 최소 조건을 맞추지 못하면은 계속 시험을 보면서 계속 낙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세요. 자기소개서와 논술 답안지는 정답이 정해져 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왜 냈으며 나에게 요구하는 사항이 무엇인가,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문제를 읽으면서 읽고 쓰셔야지, 그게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솔직하기만 한 자소서를 쓰거나 아니면은 내 의견을 막 무슨 사설 쓰듯이 쭉 써내는 논술 답안지를 쓰면 여러 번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얘기를 좀 정리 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떨어지는 이유, 논술을 계속 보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소개서를 계속 쓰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이유는 비교하고 분석할 만한 소스, 그러니까 내가 쓴 것과 타인이 쓴 것이 비교할 수 있을 소스가 있어야 된다는 점. 두 번째로 스터디를 하실 경우에는 이 스터디에서 합격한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은 적어도 사람 자체가 꼼꼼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꼼꼼한 사람이 굉장히 논술문이라든지 그 자기소개서를 잘 쓰는 분이 계십니다. 그 전문가가 필요해요. 이 분이 없으면 그 스터디는 좀 목표에 달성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이 만일에 전문가가 없다, 비교 분석할 내용이 없다 라고 하시면 제가 데이터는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 이메일로 유튜브 홈에서 제 연동된 블로그를 보시면 이메일 보실 수 있으니까, 혹은 이 이메일로 soga 십삼 골뱅이 네이버 닷 컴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쓴 답안지나 자소서는 꼭 첨삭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최근의 동향에 제발 맞추셔야만 최근에 어려운 동향을 봤을 때는 합격하실 수 있다는 점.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지켜주시고 그리고 인지해 주시고 수용해 주시고 납득해 주셔서 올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꼭 취업과 승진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